You command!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Deploy quickly!
Stand together! 진영을 갖춰라.
Yes, Captain.
진영을 갖춰라.
Together!
진영을 갖춰라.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Hard!
진영을 갖춰라.
Quickly now! Get moving! Not one step back!
자유공격! 나를 보호하라.
Deploy quickly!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Für König und Vaterland!
진영을 갖춰라.
战者胜之于无形。
Wipe them out!
뒤따르라.
重装突袭！
나를 따르라. 검을 뽑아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적을 짓밟아라. 검을 말을 따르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전군 돌진! 자유공격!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자유롭게 공격하라.
아군이 부대 스킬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버텨라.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전군 돌진!
우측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분산 공격.
우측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적을 짓밟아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뒤따르라.
König und Vaterland.
진영을 갖춰라. 검을 뽑아라. 진영을 갖춰라. 적을 짓밟아라.
아군이 곧 마지막 깃발을 좌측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따르라.
Yes, Commander.
吃我一拳呀！